오늘 이렇게 찾아주셔서 감사를 드리고요. 저희들이 이렇게 모이게 된 이유는 야시장이란 그 문제 때문에 좀 와주십사 해가지고 부탁을 드렸습니다. 이 야시장이란 것이 행정안전부의 예산 국비를 받고 제주도에 대한 그 지방비를 받고 해가지고 야시장이라는 것을 이제 개설을 했는데, 야시장의 취지는 기존 상인들을 조금 더 위하기 위해서 매출액을 높이고 시장에 오는 사람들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이 야시장이라는 것을 개설을 한다라고 저희들이 얘기를 들었습니다. 하지만은 이 야시장 자체가 주변 어떤 상인들하고 대화도 한마디도 없이 일실적으로 한 사람하고만 대화를 해서 야시장이라는 것을 개설을 하였습니다. 그 개설하자마자 기존 상인을 위해서 야시장을 만든다라고는 취지와는 전혀 반대로 기존 상인들이 매출액을 엄청나게 빼앗아가는 야시장만을 위한 야시장을 개설을 해버렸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십사 해서 저희들이 이렇게 반대 성명을 내게 되었습니다. 야시장이란 그 자체를 재래시장의 활성화를 위해서 과연이 있다면은 기존 상인들이 지금 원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야시장 개장 시간을 한 2시간만 뒤로 밀려달라고 관에다 그렇게 크게 부탁을 하면서도 불구하고 제주도에서는 제주시의 사업이다 그래서 제주시로 밀어버리고, 제주시 담당관은 제주시장이 결재를 못해줘서 아직까지 어떤 답을 주지 못한다라고 10분 전까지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제주시장은 누구를 위한 시장인지 정말 의심스럽습니다. 제주도 내에서 가장 큰 경제권을 갖고 있는 동문시장 자체를 죽여가면서까지 이 야시장을 살려야 되는지 제주시장에 다시 묻고 싶고, 제주시장은 동문시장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이 부분 다시 한번 또 묻고 싶습니다. 기존 상인들도 살아야 야시장도 살아나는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 입장은 야시장에 대해서 관에서 오늘 당장이라도 개장 시간을 조정을 해달라고 이렇게 부탁을 드리고자 한번 찾아주십사 이렇게 했습니다. 이를 많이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대책위원장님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릴 겁니다.
비상대책위원장 이승훈입니다. 지금 여기 이렇게 나이 드시고 하신 분들이 장사하는데도 시간 내서 와주셨어요. 그만큼 힘들다는 건데, 지금 시에서는 처음부터 저희가 정보공개 요청을 했는데 시는 그 정보공개 요청을 보여주지도 않고 이제 한 열흘 넘어서야 안 된다고 결과가 내려왔는데, 처음부터 저희는 동의서를 쓴 적도 없고 시간에 대해서 들은 적도 없습니다. 근데 저렇게 시하고 상인회 회장이 강행을 해가지고 오픈시켜놔서 탈이 많으니까 이제야 와서 시간 서명을 받고 있어요. 받고 있는데 어떤 식으로 받느냐? 사인을 안 하면 두고 보자. 이런 식이에요. 이거는 뭐 협박이나 다름없다고 봅니다. 솔직히. 힘드시게 장사하시는 분들 옆에 가갖고 사인해라. 이게 강요지, 이거는 동의를 얻는 게 아닙니다. 이제야 와서. 이건 굉장히 큰 문제가 있는 거고요. 지금 보시면은 회장님이 여기 보면은 고객센터도 개인이 사용하고 있어요. 고객센터라는 거는 고객들이 사용해야 되는데 자기 임의대로 문을 잠그고 열고 하다못해 수유할 공간도 하나 없는데 거기를 식당 해갖고 그 개인이 식당 장사한다는 것 자체도 문제가 있고, 회장님 혼자서 상인들이 이렇게 많이 반대를 하는데도 혼자서 밀어붙인다는 건 상인들을 죽이고 무시하는 것밖에 생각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번 기회에 저희는 진짜 야시장뿐 아니라 회장님의 이런 결단력도 저희하고 상의도 좀 하고, 그런 능력이 없으면 진짜 나가시기 바랍니다. 혼자서 15년 이상을 해주셨는데 이거는 정말 큰 문제가 있다 생각합니다. 앞으로 더 좋은 재래시장을 만들려면 회장님의 그런 마인드부터 바꿔야 된다 생각합니다.
행정안전부 지역경제과에 제출된 서류에 보면은 단 상인회장을 포함한 13사람만이 동의한 걸로 되어 있습니다. 주변에 자기는 240명, 270명이라고 이렇게 그 얘기를 하고 다니면서 단 13사람에 대한 동의만을 갖고 개설이 과연 가능한지 이 부분에 대해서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거기다 서명한 사람은 상인 내 임원 단 13사람 뿐이더라고요. 기존의 상인들의 동의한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동의가 문제가 아니라 기존 상인들하고 대화를 해본 자체가 없습니다. 이거는 뭔가 아주 크게 잘못된 거 아닌가. 행정적 문제도 아주 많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대책위원장님 아까 그 요구 있잖아요.
야시장이 들어온 거에 대해서 반대를 한다기보다는 지금 야시장 추진에 대해서 맞지 않는 부분, 그러니까 즉 지금 있는 상인들의 상권은 보존해주고 그 다음에 야시장으로 해서 또 다른 시장을 만들어가는 거에 대해서는 찬성합니다. 하지만 기존의 상권을 죽이면서까지 야시장을 시하고 상인회 회장이 강압하게 밀어붙인다는 거는 상인들을 죽이고 무시하는 것밖에 보이지가 않고, 그리고 청년들을 살린다고 해서 야시장 개장했는데 실질적으로 만 40세 이상 넘는 분들이 장사분들도 많습니다. 그런 부분도 다시 한번 정확히 다 찝어내야 되고요. 우리는 더 많은 매출을 올리기 위해서 있는 게 아니라 기존에 있는 거를 보장하고자, 그러니까 지금 딱 이 순간 그냥 원래 있던 그 시장을 원한 거지 야시장으로 해서 우리가 피해를 볼 이유가 없다 생각하거든요. 저희도 뭐 한동안 장사가 불경기 때는 집세도 싸고 그랬어요. 그때는 뭐 집세가 싸니까 견디는데 이제는 시장의 활성화가 돼가지고 집세는 올라갔습니다. 올라간 상태에서 야시장이 들어옴으로써 그 집세는 또 내려주지도 않아요. 그건 뭐 상인들 다 죽으라고 하는 거, 나가라는 소리가 똑같을 거거든요, 지금. 강압적으로 회장이 혼자서 나와가지고 저렇게 한다는 거는 정말로 상인들을 죽이는 것밖에 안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바쁘신 와중에도 다 참석들 해주시고 하는 거예요.
그 개점 시간 조절하면 조금 해결이 될 거라고 보세요?
그죠? 개점 시간을 기존의 상권들이 저 같은 경우도 9시 반까지 장사했었는데 뭐 9시까지 해달라는 것도 아니에요.
어디서 오는 거야? 집 사람들이.
8시까지 기본 저녁 손님들이 저녁 먹는 시간만은 보장해달라. 어차피 그 시간에는 야시장이 없어도 손님들이 들어왔던 시간이거든요. 그거는 우리가 알아서 다 소화를 시키는 시간입니다. 6시부터 8시까지는. 그 이후에 와서 끝나는 시간은 뭐 새벽 2시도 3시도 상관이 없다. 제발 우리가 기존에 갖고 있던 손님들이 갖고 있던 그 시간만큼은 보장해달라는 뜻입니다.
지금 그런 매출은 그 야시장이 열리기 전보다 어느 정도 줄었다고 체감하시는지 궁금하거든요.
매출은 많이 차감되는 곳은 70%고요. 이제 가게마다 다 틀린데 50%, 30% 다 유형이 다 틀립니다. 하지만 어디서 현실적으로 나타나냐면 직원들 숫자를 줄이고 있어요. 실질적으로 저 같은 경우는 아르바이트생 2명을 보류로 해놨고요. 왜냐하면 제 돈으로 줘가면서 주는 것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남은 물건들은 또 버리고 있습니다. 원래 장사라는 거는 아침부터 준비를 해서 저녁에 파는데, 저녁에 팔기 위해서 음식 실컷 다 해놨는데 손님이 안 다니면 그 음식들 버리는 것까지도 엄청난 손해를 보고 있어요. 그렇다고 저희가 원래 팔던 그 시간인데 그 시간이 손님 안 올 거라고 예측해서 음식을 안 할 수도 없습니다.
제가 한 말씀만 더 드리겠습니다. 예. 야시장을 만드는 그 취지 중에 하나가 물론 재래시장 그 활성화 문제도 있습니다만은 고용 창출이지 않습니까? 청년 창업자를 만들고 고용 창출을 이렇게 하고자 하는데 야시장이 지금 개장 시간을 너무 일찍 하는 관계로 기존의 상인들이 매출액이 많이 줄어서 고용돼 있는 사람들을 해고를 해야 될 상황입니다. 32명을 살리자고 수십 명을 지금 해고를 해야 될 판이란 말이에요. 이게 지금 거꾸로 가고 있는 것이지 제대로 가고 있는 것은 아니다. 그리고 기존의 상인들이 무리하게 그 요구를 하는 것이 아니라 개장 시간을 2시간만 뒤로 밀려달라. 그럼 기존 상인들도 야시장이 잘 될 수 있도록 우리가 적극적으로 협조를 하겠다. 관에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도 제주시는 뭐 하고 있는 거야? 용역을 해서 기존 상인들이 피해를 어느 정도 보고 있는지 확인한 다음에 그렇게 하겠다. 언제 용역을 달라. 그 부탁을 하는 겁니다.